극복입니다. 오랜만에 가로 영상을 남기는데 어, 오늘은 신장에 관한 운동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제가 어, 신장이 안 좋은 환우로서 실제로 제 수치를 비교해 가면서 운동하는 것들을 막 올리고 해서 신뢰를 준다고 생각하지만 어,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이런 유튜브를 제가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려고요. 그래서 운동에 관한 이야기지만 오늘은 선생님의 이야기를 빌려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인천광역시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에서 올라온 건데요. 신장장애인의 운동 일 편입니다. 사실은 이 일 편 뒤에 이 편, 삼 편이 있는 줄 알고 그 일 편을 캡처해서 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편, 삼 편이 안 나오고 삼 개월이 지나길래 <laughs> 그냥 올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 이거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전달하시는 이야기를 위주로 좀 제 경험과 섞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목을 보시면 신장장애인의 운동이라고 하면 유튜브에서 검색 나옵니다. 이걸 다 보실 분은 보시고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유튜브에 나오는 교수님께서 그 진행하는 그 순서대로 제가 표를 말씀해 드리면 이걸 볼게요. 신장병 환자에게 운동이 왜 좋나요? 혈압 및 콜레스테롤 조절, 혈관 개선, 근육 발달, 혈당과 지방을 소모해 당뇨를 예방. 어, 혈당과 지방을 소모해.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걸 소모해서, 칼로리를 소모해서 당뇨를 예방. 그리고 심장 건강에 효과적. 이건 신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면 다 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두 번째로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점검할 것, 이것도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투석하는 경우 건체중을 확인. iga 신병증 그 구독자분들은 투석하지 하기 전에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건 정말 모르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모든 것들은 제 경험에서 하는 환자의 입장에서, 환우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데 이건 제가 모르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고, 다른 건강 문제 확인, 신장 말고 뭐 다른 부분들 건강을 문제 확인하시라는 것 같고, 신체 능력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라는 말씀인 것 같고, 그리고 신부전증의 속도와 진행 상태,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지금 주치의 교수님한테도 제가 이걸 물어봤거든요. 제 속도와 진행 상태는 어떤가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건 정확하게는 알 수 없고 대략적으로 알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건 지금 현 상태를 체크하는 거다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교수님들도 저희가 정기 검진하잖아요. 검진하는 그 표를 똑같이, 제가 보는 그 표를 가지고 똑같이 보고 분석하는 거지만 수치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대략 이렇다. 대략. 그러니까 대략이지만 저한테 말씀하시기로는 제일 좋은 건 지금의 현 상태를 체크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검진한 그, 그때 제 상태. 검진 때마다 수치가 왔다 갔다 조금 하니까 모르지만 대략은 알 수 있지만 네, 정확하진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이게 왜냐면 제 이 말이 좀 그런 게 뭐냐면 제 첫 번째 주치의 선생님이 제가, 제가 이십 대 초반에 그 제가 영상에 남겼지만 이대로, 이대로 진행이 된다면 이 속도면 십 년 안에 그 저기 투석을 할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어쨌든 이십구 년째 유지하고 있지만 어쨌든, 어, 가장 좋은 건, 예, 지금의 상태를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기에 어떤 운동이 있나요? 이게 순서가 됐습니다. 유산소 운동, 걷고 뛰고 달리며 땀을 흘리는 운동. 네, 좋다고 하고, 근력 운동은 힘을 주고 무게를 실는 저항 운동, 웨이트 같은 거죠. 스트레칭 운동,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좋아지는 운동이라고 하셨는데 어쨌든 다 추천을 하셨어요. 다 추천을 하셨는데 유산소 운동, 걷고 뛰고 달리며 땀 흘리는 운동이 이제 지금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근력 운동을 말했잖아요. 이십으로 하고 유산소 운동을 팔십으로, 그 실제로 제 수치, 그러니까 iga 삼 기인데 교수님께서 저한테는 근력 운동을 많이 하지 말라고. 어쨌든 근력 운동은 저는 맨몸 운동으로 윗몸 일으키기, 뭐 스쿼트, 뭐 팔굽혀펴기 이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유산소 하고요. 네, 이렇게 하고 단백뇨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실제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확실히 좋아졌고, 어쨌든 스트레칭 운동, 이거는, 어, 유연성이 좋아진 운동 추천하셨습니다. 저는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잠깐 하고 근력 살짝 하고 유산소를 합니다. 어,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말씀을 하나 하신 게, 예를 들어서 마라톤이나 장기간의 등산이나 철인 삼 종 경기 같은 강력한 운동은 몸에 해롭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제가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강력한 운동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저도 달리기를 하면서 십 킬로미터 이상은 일부러 뛰지 않으려고 노력하거든요. 한 시간 이상은 뛰지 말자. 어쨌든 철인 삼 종 경기나 장시간 걷는 등산, 그리고 마라톤은 피하는 게 좋다라고 했습니다. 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 유산소 운동은 어느 정도로 해야 되나요? 땀이 나고 맥박수가 오르고 숨이 찰 때까지. 숨이 찰 때까지. 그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 뛰면서 옆 사람이랑 대화할 정도로 가볍게 뛰라고 돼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뛰더라도 나중에 숨이 찹니다. 네, 그리고 최소 삼십 분 이상. 그게 힘들면 십 분씩 세 번, 십오 분씩 두 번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어쨌든 저도 삼십 분 이상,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정도 뛰는데, 그리고 이틀에 한 번 매주 삼, 사 일 운동하기. 이것도 제가 이거 보고 운동한 건 아니지만 제가 하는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할 거다라고 했던 거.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뛰기, 그리고 일주일에 삼, 사 일 운동하는 걸 제가 지키고 나서 크레아티닌이 처음으로 정상 범주에 들었잖아요, 저번에. <laughs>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어, 나 지금 정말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하시라고 전문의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근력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여기 있네요. 기구를 밀고 당기거나 몸에 힘을 가하는 저항 운동, 플랭크, 스쿼트. 어, 저는 스쿼트는 하지만 플랭크는 하지 않는데 어쨌든 플랭크도 좀 종종 해야 되겠습니다. 플랭크랑 스쿼트 추천이며 열 번에서 열네 번 반복하며 이, 삼 세트. 그러니까 딱 이 정도만 하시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두세 번. 일주일에 두세 번. 빈도수가 어쨌든 유산소보다는 적네요. 저는 유산소 운동할 때 근력을 잠깐 하고 유산소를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근력은 일주일에 두세 번 하라고 돼 있네요. 저항 운동, 이걸 헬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웨이트, 그죠? 이렇게 하시면 건강에 좋다. 교수님께서 운동을 중단해야 할 때는 언제인가요? 라고 했는데, 네, 근육에 쥐가 났을 때, 현기증이 나거나 어지러울 때, 이거 빈혈기가 있을 때 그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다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지만 이십 대 때 그 웨이트 할 때 좀 어지러웠는데 한두 개만 더 하자 했는데 살짝 기절한 적이 있어요. 트레이너 분이 막 깨웠는데 잘못했으면 척추에 이게 기구가 닿을 뻔했다고. 그때도 어지러운데 억지로 한두 개 더 하자 했, 했을 때 이런 일이 생겼거든요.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평생 한 번이지만 어우, 이럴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예, 조심하셔야 되고, 투석, 투약 일정을 변경한 경우 의사와, 의사와 상의 후 운동하기. 네, 이거, 이거는 뭐 근육에 쥐가 났고 어지러울 때 이건 다 아는 얘기인데, 투석, 투약 일정을 변경한 경우 의사와 어, 운-, 상의 후 운동하기. 이건 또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혈압약을 가끔씩 이렇게 한두 번씩 바꿀 때 있잖아요. 그 바꿀 때 어, 이번 혈압약 바꾸고 나서는 어지러울 수 있으니, 빈혈기가 있을 수 있으니, 뭐 속이 울렁거릴 수 있으니 뭐 좀 삼가하세요, 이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바꿀 때마다. 그래서 바꿀 때마다 뭐 운동이나 활동을 조금씩 조금 이렇게 여유롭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이제 또 마지막쯤 가면 이런 말씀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운동과 식단, 신장에 좋은 음식이 있나요? 신장 질환 초기, 단백질 섭취 피하기, 혈압 콜레스테롤 높이는 음식 피하기. 네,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신장 질환을 앓으신 분들은 뭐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네, 이게 총체적으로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단백질 섭취는 피하지만 적당량 먹기, 그죠? 혈압 콜레스테롤 높이는 음식 피하기, 네, 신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네, 이런 음식은 피하는 거. 이거는 신장 초기 질환이 아니라, 그죠?
이십 년 넘게 알고 있는 저도 지금도 조심해야 되는 건데, 아휴, 이게 참 죽을 때까지 해야 되니까. 네, 어쨌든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네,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음, 여기 뒤에 보면 또 총정리 있거든요. 이거 표를 또 간단하게 보여주면 신장장애인의 운동 총정리, 신장질환자, 신장장애인에게, 아, 장애인. 네, 저도 장애인입니다. 장애가 있으니까. <laughs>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입니다. 필수. 그러니까 운동 안 하시는 분들, 금방 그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근력 아니면 스트레칭 꼭 해주시고, 유산소는 꼭 필수로 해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은 혈압과 당을 낮추고 근육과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고요. 중강도로 운동해야 됩니다. 숨이 차지만 대화가 가능한 상태. 그리고 운동은 얼만큼 해야 되나, 이틀에 한 번 주기로 삼십 분에서 오십 분, 저는 한 시간까지 하고, 운동 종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트레칭, 유산소, 근력. 하지만 유산소가 제일 좋다라는 거. 네. 근력이랑 스트레칭도 꼭 조금씩 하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운 시간을 피해 아침이나 저녁에 운동하기. 근데 어쨌든 더운 시간에 운동을 하려고 하면 제가 어지럽거나 몸이 퍼져서, 어, 달리질 못해요. 그러니까 삼십 분도 못 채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더 힘들고 진이 빠지고 무리가, 몸에 무리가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운 시간 피해서 네, 저녁에 운동, 아침에 운동 이렇게 말씀하셨고, 신장장애인 운동 총정리 마지막으로 보시면 식후 한 시간 이내에, 취침 한 시간 이내 절대 운동을 피해야 됩니다. 저는 달리다 보니까 식후 한 시간도 아니고, 웨이트는 뭐 식후 한 시간 이후에 할 수 있지만 달리는 거는 세 시간 이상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심하게 피로하거나 가슴 통증이 느껴지거나 현기증이 날 때 중단하기. 몸에 이상이 있으면 운동, 운동을 안 하시는 게 낫다라는 거. 그리고 신장 투석을 하는 경우 동맥정루 운동 꾸준히 하기. 네, 어, 투석 이야기는, 어, 제가 모르니까 안 하기로 했고. 네, 이렇게 이 영상에서 나왔네요. 드디어 끝입니다. 어, 이걸 실제로 그 시-, 신장내과 전문의 선생님의 말씀으로 듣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를 꼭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 꼭 해야 된다고 동기부여를 하고 하는 말이 이 선생님 말씀을 듣고 더 확신을 가졌어요. 와, 나 정말 어떻게 정확하게 제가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잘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영상도 하랴 이것도 하랴 잘 못하는데 <laughs> 어쨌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다들, 어, 자기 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운동하셔라. 일주일에 세네 번 삼십 분 이상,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합시다.